안녕하세요. 새해가 밝았습니다.
네, 컬투입니다.
새해 그냥 가족들과 함께 지금 있잖아요. 가족과 함께 지금 당장 달려가가지고 이 영화를 봐보십시오. 정말 너무 재밌습니다.
아, 벌써 소문이 입소문이 나서 이미 가족들끼리 아주 좋은 시간이 됐다, 뭐 이런 댓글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아직도 안 보신 분들은 아이들한테 좀 욕먹을 것 같아요. 지금 빨리 보셔야 될 것 같아요.
이, 이 영화를 보시, 보신 분들이 썬더와 고가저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러더라고요. 굉장히 재밌거든요. 여러분 고가의 느낌 함께 하세요.
네, 반드시 보시고 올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일들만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꼭 보십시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버림받은 고양이 썬더.
오, 아니 넌 누구니? 인사해라. 네 가족이다.
와우, 썬더에게 가족이 생겼네.
좋겠다.
로렌스 삼촌, 저랑 이 집에 대해서 진지하게 얘기 좀 해요.
주인님을 이용하는 것 같아.
저만 믿으세요.
우리 집은 우리가 지킨다.
우리가 지킨다! 꼬마 고양이 썬더와 마법 친구들의 매직 미션, 썬더와 마법저택!
컬투와 함께 떠나요.